우종 씨, 뭐 위닝 시리즈 한화가 있다는 건 상당히 의미가 있죠.
네. 그 수베로 감독이 첫 승을 거두고
취재해봤잖아요. 그쵸, 그 경기에서. 음.
네.
음.
어, 소감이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앞으로 남은 경기에서 위닝 시리즈를 모두 거두겠다.
음. 아, 모두.
어.
모두, 예, 다.
어.
근데 그게 보통 감독들이 첫 승 뭐 소감 이례적으로 또는 형식, 의식, 형식적으로 뭐 그냥 열심히 하겠습니다.
쉽지 않지. 어. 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음.
네.
그게 아니라 어, 위닝 시리즈를 다 하겠다. 매, 매번.
네.
그게 결국 모든 감독들의 꿈이 오 할 승부에서 위닝 시리즈 함으로써 그 위, 상위권에 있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럼요.
음,
감독, 음, 뭐 수베로 감독도 그걸 얘기했다는 게 결국 리빌딩뿐만 아니라 성적도 욕심을 내고 있구나 이 생각이 들었고요.
음. 네, 네. 네.
저는 특히 좀 인상적이었던 게 일 차전이죠. 두산하고 칠 대 영 완승을 거뒀는데 노시환 선수가 삼 점포 두 방으로 그냥 경기를 끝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음.
음,
두 방을 맞은 선수가 이제 유희관인데 사, 그렇죠.
네. 그래서 추신수가 전화했다는 거잖아. 어떻게 치는 거냐, 그 느린 공은.
상대 전적이 보니까 지금 십 타수 칠 안타더라고요.
어, 세.
엄청납니다.
노시환이.
거기다 이 루타가 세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네.
아, 이건 천적 중에 천적이다. <laughs> 진짜. 뭐, 예. 두산으로서는 뭐 로켓 좋고 뭐 미란다 그래도 뭐 외국인 선수가
네.
음.
완전 안, 나쁜 건 아니더라고요. 근데
아니, 미란다 괜찮았고 로켓도 뚜껑 여니까 좋고
예,
음.
그렇죠.
네, 네,
불펜.
네.
네.
박치국도 나쁘지 않았고 불펜에서.
시간도 잘.
박치국은 근데 너무 많이 던지더라 요즘.
음.
음.
그죠? 네.
유희관 선수는 조금 예, 올해도 좀 힘들지 않을까 계속 예,
<laughs>
네.
힘든 상황이.
이렇게 되면 뭉, 뭉손에서 <laughs>
네네. 어, 삼 점 슛 잘 넣더라.
turnaround fadeaway Euro step까지 밟던데.
유희관. 계속 선발 기회를 주기 어렵겠죠. 이렇게 계속되면 유희관 선수에게.
그렇죠. 예, 그래도 지금 두산 선발진이 충분한 상황은 아니라서
음. 음.
음.
음,
예, 이용찬 선수도 아직 예, 예.
조금은 더 기회를 주겠죠.
백승으로 올해는 뭐 마무리를.
<laughs> 그리고 저는 또 한화가 인상 깊었던 게 어제 경기에서 어, 그 전력 질주하는 모습 일 루로
네. 네.
아, 열심히 뛰더라.
마지막에
그게
어.
그 결승타도 사실 그것 때문에 살았던 거죠.
그, 예, 그 전에 그리고 또 아웃당할 이렇게 타이밍에서 박계범 선수가 어, 더블 플레이를 연결할 수 있었는데도 어, 전력 질주를 해서 살았거든요.
네.
음.
네, 네.
그 결정적으로 어제 두산 미스가 박계범 선수가 한 번 치고 두 번
음,
음.
공을 치면서 거기서 타이밍이 늦어져가지고 장운호 선수가 세이프가 됐는데
네. 그게 김재호였으면 어땠을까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저도 예, 그
네.
어.
결,
그랬으면 아웃이었어.
그렇죠.
근데 한 번,
예.
예,
한 번 더듬었어.
한 번을 못 뺐거든. 네.
예,
톡, 톡 치고 던지더라고요.
네.
예, 예.
아.
거기서 산 거야.
그러면서 이제 맞습니다. 그게 결국
네.
음.
그 작은 차이가 이게 점수로 연결되고 승, 승패로 갈리거든요.
맞습니다. 네.
수베로 감독이 뭐 오른손 위장을 그렇게 좋아하던데,
음.
음.
예, 그 뭐 박계범 선수가 못하는 건 아니지만 결국 그런 depth, 그게 과거
네.
음.
같으면 두산 같으면 거기서 넘어갈게, 점수를 안 내주고
네.
그죠, 그죠, 그죠.
넘어갈게.
음.
이제 어, 어제는 한화로 경기를 주면서 위닝 시리즈가 되는 음. 계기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음.
한화가 볼 하나도 정말 선수들이 놓치지 않고
어,
음.
끝까지 쳐다보고 어, 전력 질주하고 정말 기본을 지키고 있습니다.
네.
예,
어,
근데 두산은 일단은 뭐 올라올 선수들은 뭐 결국은 올라오겠죠.
그게 저는 인상.
네네.
김재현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만 올라올 거고, 박건우가 지금 날아다니고 있고, 양석환이 들어가서 마수거리 홈런도 치고 타점도 기록하고 오 번에 굉장히 좀 안정감을 줬다는 거를 김태형 감독은 상당히 만족하더라고요.
어, 박건우. 음. 음.
네,
음,
음.
없는 것과 들어온 건 비교가 안 된다.
네.
그만큼 이제 신인들, 아, 얘들 데리고 어떻게 하지 하다가 이제 좀 어, 각이 나오는 계산이 선 선수가 들어왔다는 거에서 만족감을 많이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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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양석환 선수 본인한테도 기회죠. 정말
그럼요.
네네.
예, 좋은 기회죠.
네.
근데 그 함덕주,
함덕수에.
함덕주는 잘 보냈다라는 평들이 좀 많습니다. 두산 팬들에게는. 네네.
아니, 뭐 선발로 나와서 삼 실점 했는데 그래도 초반에 괜찮은데 몸이 조금 덜 만들어진 게 아닌가 개인적인 느낌.
어.
네,
예, 뭐 좀 올라갈수록 투구수가 올라갈수록
사
네,
좀
회까지 나왔다면은 유희관 따라잡았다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근데 함덕수는 근데 체인지업이 너무 많아요.
구속이 점점점. 네. 네, 예.
아, 마치 이재학이 직군 체인지업 투피치 근데 구속 안 나오면 맞잖아요.
네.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함덕주 얘기는 다릅니다.
함덕수도 너무 많아요.
그건 체인지업이 아니라 직구였다.
체인지업.
<laughs> 얘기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하고.
오비에스.